평일마다 숙제를 마치고 TV로 달려와 채널을 니켈로디언으로 바꾸고 스폰지밥 네모바지의 즐거운 세계에 빠져들 수 있는 순간을 간절히 기대하곤 했습니다. 9살이 어린 나이에 이 사랑받는 만화는 제 삶에 큰 즐거움과 웃음을 가져다 주었습니다. 기발한 수중 모험과 사랑스러운 캐릭터들은 어린 시절의 평범한 일상에서 마법 같은 탈출과도 같았습니다. 하지만 그 운명적인 2006년 6월 6일 모든 것이 바뀌었습니다. Something Smells 에피소드의 재방송을 보고 싶은 나의 순수한 흥분이 결코 잊지 못할 잊혀지지 않는 경험이 될 줄은 몰랐습니다. 에피소드가 펼쳐지면서 캐릭터들의 유머와 동지애를 만끽하며 여느 때와 마찬가지로 마음을 사로잡았지만 스폰지밥이 패트릭에게 못생겼냐고 묻는 장면에 이르자 섬뜩한 사건들의 연쇄가 펼쳐지기 시작했습니다. 화면이 갑자기 얼어붙으면서 영원처럼 느껴졌던 내 방이 어둠에 잠겼습니다. 예기치 못한 사건의 반전을 이해하려고 노력하는 동안 혼란과 두려움이 밀려왔습니다. 영상이 돌아왔을 때 마치 화염에 휩싸인 듯 타들어가고 괴로워하는 스폰지밥의 잊혀지지 않는 모습, 그 섬뜩한 광경이 약 8초간 계속되다가 다시 화면이 검게 변했습니다. 내가 알고 사랑했던 순진무구한 만화는 이제 어둡고 설명할 수 없는 것으로 뒤엉켜 있었습니다. 그 다음에는 겉보기에는 전혀 관련이 없어 보이는 고요한 강의 이미지가 나타났고, 이어서 닉 캐넌이 진행하는 핀닉의 광고가 나왔습니다. 아직도 불안한 경험에 휘청거렸지만 저는 이 이상한 사건들의 이면에 숨겨진 비밀을 파악하기 위해 고군분투했습니다. 놀랍게도 화면 왼쪽에 수수께끼 같은 글이 나타나 창작자인 스티븐 힐런버그에게 비난하는 어조로 이렇게 말했습니다. 스티븐, 왜 날 죽인 거예요? 나는 우리가 부부라고 생각했었는데 우리가 함께 있을 때 당신의 행동은 정상적이었습니다. 왜 날 죽였어요? 왜 그런지 말해주세요. 트라우마를 심화시키려는 듯 화면은 왜? 라는 단어를 번쩍였고 가장 용감한 마음조차 불안하게 할 만큼 강렬했습니다. 깜빡이는 것이 멈췄고 불길한 문자와 함께 불길한 빨간색 배경으로 오싹한 스폰지밥의 그림이 나타났습니다. 그 불안한 이미지들은 내 마음속에 고리 모양으로 나타나 어린 정신에 지울 수 없는 흔적을 남겼습니다. 텅 빈 배경에 니켈로디언 로고가 마지막으로 등장했지만 놀랍게도 로고를 구성하는 부분은 하나도 보이지 않고 텍스트만 보여주었습니다. 익숙한 기술적 어려움 화면이 이어졌습니다. 섬뜩한 경험을 더 이상 견디지 못하고 떨리는 손으로 TV를 끄고 현실 세계의 안전을 위해 위안을 찾았습니다.